바삭하고 고소한 갈치구이 해봐요. 갈치는 지느러미 자르고 비늘 살살 문질러 씻어주세요. 갈치는 간은 소금 조금 뿌려 밑간해요. 소금 뿌리고 십 분 기다려주세요. 달군 팬에 기름을 충분히 넣어주세요. 갈치는 밀가루 옷 입혀 팬에 펼쳐 구워줍니다. 불 세기는 중약불로 해요. 타지 않고 속까지 잘 익어요. 뒤집어서 구워주세요. 오 분씩 구워주면 잘 익어요. 바삭하게 익은 갈치는 넓은 접시에 펼쳐 담아요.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